심사위원입니다.
저 어떡해. 와우.
잘해.
와.
장점을 살릴 수 있는 것 같아서.
우리 둘이 진짜. 언니는 언제 와요?
오늘 서울예대 입시를 보러 갑니다.
난 게을러서 못해.
만약에 민서
아끼는지 모르겠지만 딸을 아끼고 <laughs> 내 아이를 아껴야지.
저희 화이팅 한번 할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고. 꽃말입니다.
다원이는 지금
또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근데 내가 볼 때는 되게 심각한 병 같아. 너한테 충격적인지 모르겠는데 사실이야.
맞아요.
기본적으로 그냥 발성 자체의 문제인 거야. 유다원. 이렇게 즐거워하면서.
아, 괜찮아. 잘했어.
아이고, 우리 다원이 어떡.
순간 긴장했어.
긴장.
긴장했어.
아, 그러게.
딱지까지 받았는데 엄마까지 거기서 더 뭐라 하시니까 더 그랬던.
어? 난 진짜 너 이해가 안 갈 때가 많아. 좀 답답해 진짜.
자꾸 뭐라 해.
왜 자꾸 그러냐고. 이렇게 좀 답답하고.
한 번만 뭐라 하면 되잖아.
잘할 수 있어.
엄마가 듣고 싶은 얘기는 이길 게밖에 없어요. 1등 하라고.
어느 부모든 여기 나왔을 때는 그런 욕심이 없는 부모는 없어.
엄마는 예전 나 처음 노래할 때부터 항상 1등만 하라 그랬잖아.
놀러 온 거라면 이 다음에 그렇지 않은 세상에서 살아야지 뭐. 야, 왜 또 오냐?
항상 1등 했잖아.
왜 이렇게 1등은 오늘은 꼴등했어요.
어떻게 나라고 항상 1등만 해. 엄마보다 내가 더 속상하지. 내 꿈인데 지금 하는 건. 탈락 위기 이걸 받은 게 많이 좀 속상하셨나 봐요. 그래서 엄마가 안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현재로서는 아무래도 자신감이 제일.